네 모습 그대로 내 안에 가득한데 그리 오래 걸리진 않을 거야.
마지막 장면 보면 이제 김하늘 씨가 타고 있는 차를 불태워요.
예.
사실 예전에는 영화도 그런 경우가 많았어요. 주인공이 실제 타던 차가 사고가 나고 그러면 그 사고 날 때는 다른 차로 바뀌거나, 왜냐면 차가 워낙 비싸니까.
네네네네.
네. 근데 실제 그 타던 차량을 그냥 불을 태워. 그러니까 이게 제작비가 아까 살짝 얘기 드렸는데 어느 정도 든 겁니까, 그 당시에?
좀 어려운 시기였어요.
음, 맞아요, 맞아요.
아이엠에프인 시기임에도 불구하고 예, 한 그 정도 일억 원 정도라고 기억을 하는데 예, 예, 큰 돈이죠.
아이엠에프 시대 일억 원이요? 그럼 그 당시 다른 뮤비는 얼마 정도?
그 당시에 이제 평균적으로 삼백짜리도 사실 있었고요. 예, 이거 뭐 돈을 함부로 얘기하긴 그렇지만 뭐 조금 많게는 천오백에서 뭐 이천만 원 정도의 예, 작품들이 예, 이, 만들어졌었죠.
이야.
네, 네.
그러니까 사실 뭔가 그 사이에 뭐 제작비를 가지고 사실 뭐, 예, 뭐 작품의 질이 뭐 결정되는 건 아닙니다만 어찌됐든 그 당시에 일억 원이라는 특히 아이엠에프 시기에 그런 거금을 투입을 해서 조성모 씨가 이제 얼굴 없는 가수로
그렇죠. 어, 네. 네. 네, 네, 네.
맞아요,
네,
데뷔를 했기
맞아요.
네, 네, 네.
때문에 그러니까 뭔가 전략상으로 뮤비만큼은 뭔가 사람들의 시선을 확 끄는 굉장히 그 당시에
네.
초호화 캐스팅이었죠.
당대 초호화 캐스팅이었죠.
예.
네, 네, 네.
예.
그 장르 자체가 발라드라는 음악의 장르의 특성상 그 당시에 유행하던 조금 좀 흐름이 빠르고 템포 있는 그런 댄스 음악이라고 하잖아요.
음. 아, 맞네요.
그런 음악들과 경쟁을 하려면 좀 특별한, 예, 특별한 전략이 필요했으니까
차별화가 좀 있어야 돼요.
근데 이제 그 어, 처음으로 어, 투어해본 뮤비가 그 당시 이제 엠비씨 일요일 일요일 밤에 거기서 공개가 되고, 그러니까
택해요.
야.
이게 지금으로 따지면 사실 상상을 할 수 없는 일일 수도 있어요.
네, 예, 네. 없는 일이죠. 네.
그러니까 우리 그 뮤직 비디오를 공개를 하기 전에 프로그램에서 시간을 따로 빼서, 자, 그러면 지금부터 시청자 여러분과 함께 뮤직비디오를
네, 네. 네. 네.
보시죠.
보시죠!
네.
해서 이제 뮤비를 처음부터 끝까지
아.
네.
쭉 본 거죠.
네, 네, 네.
그러니까 굉장히 인기 있었던 프라임 시간대에 끝까지.
네, 끝까지. 네.
그러니까
기승전결 <laughs> 전부.
오늘 허준호 씨가 특별한 걸 준비했다고 그러는데 아, 뮤직 드라마를 준비하셨다고 하는데 소개 좀 해주세요.
어떤 감독님이요, 뮤직비디오를 하시는 감독님이 딱 오더니 형 이거 한번 들어보자 그러더니 차에서 들었어요.
음.
근데 좋지. 오, 좋다. 근데 이게 드라마로 해서 막 뭐 도망가고 형사도 나오고 막 이래. 어때? 그랬더니 야, 얘기 재밌다. 그럼 내일부터 찍자 그래가지고 찍었어요.
자, 얼마나 좋은지 어, 허준호 씨가 출연한 뮤직 드라마 여러분 함께 보시죠.
네. 네.
어, 잘 될 상황들은 항상 이렇게 벌어지더라고요. 예를 들면 이제 어, 여름이 지나서 찬바람이 살짝 불 때예요.
음.
사람들 마음이 뒤숭숭할 때인데
음.
네네네.
일요일 날 비까지 온 거예요. 제 기억으로는 그렇습니다.
아오.
이 시청률이라는 게 그 당시에는 비가 온다 안 온다?
지금도
춥다
그렇죠, 그렇죠.
그래요. 날씨의 영향을 많이 받아요.
안 춥다. 아, 지금도 그런가요? 네네네.
지금도 날씨의 영향을 많이 받죠.
어, 그렇군요. 네. 모든 조건들이 좀 맞아줬고 그래서 많은 시청자분들이 접하게 됐고.
음.